승연 씨처럼 썼네요.
맞아요.
네.
저는 저대로 섰습니다.
아, 되게 기대되네요, 이게.
이제 마음에 드시죠?
우와, 하나도 안 왔으면 좋겠다.
네, 한번 달려볼게요. 달라 달라 달림판. 근데 30대 가까이 할 수가 있어요. 네, 선생님과 네.
아, 아,
맞잖아요, 괜찮아요, 좋죠?
엄마 괜찮지?
네. 그래도 저희 부장 찍었으니까 이거 한 장 인정드립니다. 아, 전 주택인데. 괜찮으시겠어요?
아, 저는 아파트 한 채.
한 장. 전화 걸어가지고 전 저기 내가 졌네.
예.
아파트를 어떻게 이겨? 아, 좀 자기 전에 무서워서 재워달라 그래야 되나?
아, 당신 집까지 가서.
네.
아이고야, 또 무서운 질문을.
네.
너무 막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. 무서우니까.
눈빛이 돌변합니다.
아,
눈빛이 돌변해요.
같이 하니까 힘드네요.
아, 같이 하니까.
예.
아, 또 비즈니스니까요.
네, 비즈니스맨이니까.
네네. 아, 비즈니스니까요.
네, 비즈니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근데 하지만 오늘 좀 즐겁게 보내다 갔습니다. 네.
좋습니다.